이제 임산부 체험하러 왔으니까 배랑 이거 가슴 달려 있는 거 있잖아.
<laughs> 다 달려있는 거라니.
아, 맞잖아요.
짠.
<laughs> 근데 저거 입자마자 중량 스쿼트인가?
저거 입고. <laughs>
<laughs> 아니,
그리고 저희 재밌는 거 하고 왔거든요, 여러분. 저희 병원 시스템에 자연분만을 하려는 산모분들한테 미리 사전교육 같은 걸 시켜줘요. 그래서 관종님이랑 둘이 분만실을 이제 처음 가본 거야. 그 분만실 앞에서 어머님들, 아버님들 막 이런 분들이 쫙 앉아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언제 나온다니? 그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 그 장면을 일단 보면서 아, 이런 분위기구나라는 게 약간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분만실 옆이 수술실이었는데 수술 누구 누구 받고 있다라는 수술 현황판이 뜨더라고요. 근데 거기 앞에 남편들이 막
다들 불안 핑계 대가지고.
맞아.
<laughs>
그러면서 앉아있더라고. 뭐 예를 들어 류은유 보호자분, 그때마다 남편이 가만히 있다. 네네네네 저요 이러면서 막 바로 핸드폰부터 꺼내가지고 막 뛰어가시더라고. 그러다가 이제 분만실에서 준비가 다 됐다고 들어오시라고 하시는 거야. 거기 분만실이 9개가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 엄청 많더라고. 이게 이제 분만실에 있는 침대거든요. 분만실 침대에 저도 이렇게 누워가지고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될지에 대한 거를 알려주시는데, 아, 어떻게 힘주는지 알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는 침대에 눕고 나는 여기 옆에서 이제 임산부 체험하러 왔으니까 배랑 이거 가슴 달려 있는 거 있잖아.
<laughs> 다 달려있는 거라니.
아, 맞잖아요.
<laughs> 임산부 체험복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되잖아. 짠.
<laughs> 표정 왜 저래? <laughs> 근데 저거 입자마자 스쿼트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으면 <laughs> 중량 스쿼트인가?
<laughs> 스쿼트? 저거 입고. <laughs>
<laughs> 어찌됐건 그래도 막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당연히 들었죠. 그 다음에 저것만 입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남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니까 수술복 같은 거 있잖아. 그거를 입혀주고 막 장갑 이렇게 해가지고 딱딱 껴주고 무슨 수술장 가는 것처럼 아, 메스라고 하고 싶다 머릿속으로 계속 그 생각을 하고 있었지. 그러니까 이제 자연분만을 하면은 탯줄은 아빠가 자를 수 있게 해줘요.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어. 만약에 이런 거 징그러운 거 좀 못 본다 막 그런 아빠들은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긴 한데, 근데 대부분은 자르지 않을까 싶어.
그리고 이제 막 탯줄 자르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잘 잘라야지? 아, 뭐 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대. 그냥 하면 되는 거야. 그냥 시키는 대로.
아, 무통주사 맞는 자세에 대해서 저한테 이제 알려주셨거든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지 여기로 무통주사를 놓을 수 있다는 거야.
아우 힘들어 씨. 근데 그게 아픈 것도 아픈 건데
내가 배도 나와 있는데 그 상태에서 동그랗게 말아야지 무통주사를 놔줄 수 있는데 이 무통주사 자세 안 되면 무통을 못 놓는데. 그래서 선생님이 이 자세가 되기 위해서는 집에서 좀 어느 정도 운동을 좀 하고 와야 된다는 거야. 와, 내가 이게 되나? 약간 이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고 이제 침대 옆에 이렇게 아기 상태를 보는 기계가 이렇게 옆에 있대요. 이제 아기를 이제 살펴보게끔 해주고 엄마한테 한번 안겨보고 아빠랑 같이 사진 찍고 그렇게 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연분만 해본 엄마들끼리 얘기를 하는 게 자기 그 자연분만 할 때 남편 옆에 있는 게 되게 수치스러웠다는 거야. 왜? 이러니까 자기가 무슨 동물 우는 소리를 했대. <laughs> 너무 아프니까 이게 비명도 이쁘게 못 지르겠더래. 그래서 막 <laughs> 동물 소리가 난대 자기한테서.
이쁘게 뭘 이쁘게 질러요.
그래서 에이 설마 그렇게까지 심하겠어 이랬다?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정리하고 이제 다 일어나고 나도 이제 장갑 빼고 결국 메스는 못했는데 어찌됐건 마지막 설명을 딱 이렇게 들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옆방에서 그러니까 이제 이게 분만실이잖아.
그러니까 거기가 <laughs> 실시간 분만하시는 분이 옆방에 계셨던 거야.
실시간으로 분만하고 있는 사람이 옆방에 계신 거야.
근데 진짜 관종님이 진짜 흉내 잘 낸 게 진짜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진짜로 공룡의 소리가 나요.
그러면
그러니까 사극 같은 데서 보면 아 하면서 막 이렇게만 하잖아. 아, 그 소리 아니야. 그 소리 아니야.
그 간호사 선생님이 아이 저분 경산모셔서 저렇게 내시는 거지 이렇게까지는 안 내실 거예요 라고 얘기하시는 거야. 와, 그래서 나 진짜 진짜 깜짝 놀랐거든. 그러고 나서 웃긴 거는 그렇게 갔다 왔잖아? 갔다 오고 나서 한 이틀 정도는 꿈에서 내가 출산하는 꿈을 꿨어. <laughs> 저희는 태몽은 따로 없었어요. 태몽이 없으면 요번 생이 첫 생이래요. 아, 나도 그 얘기 들은 적 있어. 맞아.
아, 그래?
태몽 있으면 옛날에 이제 태어난 적이 있었던 거고.
오, 첫생이야.
그렇다고 하더라고.
<laughs>
<laughs> 이상해. <laughs> 웃음소리 되게 이상하네.
첫생이구만. <laughs>
두 분 출산하는데 왜 내가 떨리냐고. 떨지 마. 왜 너가 떨어. 떨어도 내가 떨어야지. <laughs> 아, 그리고 내가 관종님한테 그 얘기 미리 해놨어. 관종님, 혹시라도 제가 너무 힘들어해서 기절을 하거나 진짜 중간에 내가 살려달라고 하면서 제왕절개를 하겠다고 얘기하면 시켜줘? 이랬어.
아니, 난 다, 아니, 뭐, 그런, 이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이제 자연분만 우리가 하기로 했으니까 자연분만을 막 하는데, 아, 나 도저히 못 참겠어. 이거 제왕절개 해야 돼. 이렇게 하면 제왕절개 수술 동의서 써오라고 막 이랬어. 말랑이 나올 준비요? 어제 진짜 관종님이 젖병 다 세척해서 <laughs> 소독기에 넣어놓고 지금.
그치? 지금 준비는 다 하고 있어요. 지금 저 수전도 설치해놨고, 애기 욕실이랑 그런 것들 세팅 지금 해놓은 상태고, 애기 옷 빨래 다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하!
아, 자랑하러 왔구만 또.
그렇다. 자, 저는 베이비시터 자격증 땄다고 얘기했잖아. 거기에다가 추가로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사 자격증도 땄어요. 네, 자랑하려고 가져왔습니다.
그래.
어차피 집구석에서 뭐 제가 뭐 하는 게 그렇게 뭐 많지 않잖아요. 이런 거.
방송을 켜.
어? 네, 나는 그러니까 이 아이에 대해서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부담 느끼라고 하는 얘기는 아닌데 여러분들도 이 아이가 태어나는데 다 일조를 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우리가 결혼할 수 있었던 것도, 우리가 이제 만날 수 있었던 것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만날 수 있었던 것도 그러니까 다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후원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아니면은 유튜브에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모여서 만든 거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도 이 아이가 태어나게 하는데 일조한 사람들이지 않을까?
유튜브 봐주신 분들도 있고.
여러분들도 이 아이의 부모입니다.
네?
네?
<laughs> 갑자기요?
<laughs> 아니 왜 일조했다가 이상하다며.
갑자기요? <laughs> 거절할게요 이러면서 <laughs> 삼촌 이모로 하죠.
알겠어요. <laughs> 급발진해. 나 애기 생겼어. <laughs> 어찌됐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제 원래 그렇잖아.
<laughs>
뭐 아이 하나 키우려면 온 동네가 온 마을이 함께 키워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
돈 달라고 지금 시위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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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온 동네가 키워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 말랑이는 돈을 줘야 합니다.
동네가 돈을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아니 그냥 관심 그냥 아니야 그냥 관심을 가지고 약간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약간 이렇게 시위하시는 거예요 지금?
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수금타임 이런데.
아니에요.
<laughs> 아, 너가, 아니, 너가 말했잖아.
아니에요. 후원은 예계적으로 받는 거잖아.
<laughs> 말을 네가 시작했잖아.
나 돈 달라고 한 적 없어. <laughs> 아, 진짜 어이가
<laughs>
따비고 당당하게 내놓으라셨으니 드립니다.
없네. 뭔가 감동적인 얘기를 하고 싶었어.
관종님 뜻 알겠습니다.
아, 그래.
죄송합니다.
귀여운
아니야, 이렇게까지 계속 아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나 이런 분위기, 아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 이 불안 분위기는.
아, 뭐 제로투라도 쳐야 되나? 아, 제로투라도 쳐야 되나?
<laughs>
제로투라도 쳐야 돼.
아이씨.
제로투라도 쳐야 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라도 해야 돼요. 그게 뭐야?
아, 저 뱃살 보여요. 제발 자제해주세요. 아버지 뱃살 보인다고. <laughs> 제발 자제 부탁드려요.
아, 힘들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고 싶었던 얘기는 감사하다 였던 거잖아요.
아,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
그죠?